야, 2초, 3초, 10초만 참으면 멋지다. 뉴질랜드 촬영.
오클랜드 공항에서 내리니 아주 상쾌하고 공기가 깨끗해 보였습니다. 날씨는 맑았고
자, 제가 선생님, 제가 입만 사는 게 아니에요. 학교, 대학교 다닐 때 서클 활동을 사진부를 해서 아마 제가 다른 가이드보다 사진은 아마 조금 날 거예요. 나중에 사진 빼보세요. 본인 같지 않을 거예요. <laughs> 빨리 카메라 주세요. 빨리 줘요. 카메라 자, 주세요. 빨리 가죠.
가이드님께서 일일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고, 그리고 장미 가든에서 사진 촬영도 하고 산책을 하는데 너무나 깨끗한 그런 환경이 조성됐다는 게 좀 놀랐습니다. 일단 공기가 무척 맑고 모든 것이 깨끗하다, 이런 느낌이 확 들어왔습니다.
설치도 돼 있고 공원마다 저기 안 설치 안 돼 있으면 나무 있죠, 나무. firewood를 꼭 해놔요. 바베큐 해먹게끔. 예, 다음에 요 오클랜드 안에 공원이 이런 크고 작은 공원이 380개. 예, 여기는 주말에 오면
뉴질랜드는 숲속에 뱀이 없다고 합니다. 땅이 지열이 좀 있기 때문에 뱀이 살 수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뱀이 없으면 아무데나 누워서 잠을 한숨 자도 괜찮겠습니다. 또한 유행성 출혈열도 없다고 합니다. 정말 이 지상 천국이 아닙니까? 이 지상 천국입니다. 아무데나 누워서 한숨 잘 수도 있고.
이 나무를 한국 같아시면 이렇게 안 크는데 우리는 별로 충격을 못 느끼시는데 호주에서 뭘 보셨는지. 요게 남태평양의 하와이 벤자민 나무로 큰 나무. 예, 요게 자기 집안에 또 베면 벌금 내다가 세월 다 가는, 예, 꽃 색깔이 분홍색, 빨간색. 요게 예, 수령이 300년이 넘은 나무인데 요 안에 올라가지 말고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드릴게요. 자, 우리 저 화면 좀 환하게 해주세요.
158명이 부상, 1553명이 출병했어요. 지금은 작고하셨는데, 예, 장태완 장군이라고 혹시 아세요?
알죠.
그분이 살아생전에 매년, 예, 여기 지금 13분이 생존해 계신데 와서 눈물을 흘리고, 예, 묵념했던 데가 여기에. 자, 감사하고, 이제 하신 분들은 일로 오세요. 전자제품이 무관세로 일로 들어와요. 이 나라 농산물이 FTA가 체결된 거 아세요? 예, 우리 이 나라 농산물이 한국으로 요즘 무관세로 많이 가요. 예, 우리나라 자동차 있죠? 요 스마트폰, 카메라 여기서 한국 가서 사면 더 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나라에서 쓰는 건 뭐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갖고 가면 우리나라 공항에서 뭐라고 해요? 우리나라 거는. 예, 그 대신 이 나라만 손해볼 수 없으니까 이 나라 게 한국 갈 때 뭐라고 하지 않는 이유가 우리나라 게 더 많이 들어서 그래요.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여기가 예, 뉴질랜드의 와이테마타란 바다인데 파도가 해일이 쓰나미가 안 와요. 여기까지. 왜 그런지 아세요? 저기에 하얀 주택가 건너편에 솟아오른 섬이 하나 있어요. 저게 바로 860년 전에 갑자기 솟아오른 이 나라 원주민 마오리 말인데 한번 따라서 하세요. 랑기토토 해주세요. 랑기토토.
랑기토토.
예, 불기둥이란 뜻이에요. 불기둥. 저 외곽은 남태평양이에요. 저 외곽에서 밀려오는 파도를, 해일을, 쓰나미를 저 섬이 다 막아줘요. 일본의 쓰나미가 약하게 여기까지 왔는데 옛날에 저 섬이 막아줬어요. 그리고 오클랜드가 사실은 여기가 세계적인 무역항이에요. 3대 미항하면 어딘지 혹시 다녀오신 호주의 시드니, 나폴리라고 있죠? 리오데자네이로. 이 오클랜드가 4대 미항으로 사실은 저 혼자 주장하고 있는 거 아세요? 예, 그래서 여기에 주말에 오면요, 예, 요트포트, 이 바닷가에 있는 요트포트가 다 수를 놔요. 그래서 세계 요트포트가 제일 많은 도시. 그리고 왼쪽에, 예, 저쪽에 여기 와서 보면 길게 다리 하나가 보여요. 이게 바로 호주에서 볼 때 하버브릿지. 예, 다리라고는 이 동네 하나밖에 없어요. 거기선 안 보여요. 나무 때문에 여기서 보셔야지. 예, 저 건너편에 이민 오신 교민들이 제일, 예, 그래서 저기 하버브릿지 다리라고는 저 하나에 이 동네.
희미하게 보이는데? 아.
자, 이제
네, 오늘은 북섬 투어를 일찍 마치고 저녁 식사를 교민 김치찌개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좀 밖에 시내에 좀 나와서 보니까 한국인들이 경영하는 가게도 많이 있고 또 강남역이라는 그 식당도 저 앞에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였습니다.